대림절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과 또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기다리면서 해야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어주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전체 그리고 또 그 앞에 이십사 장 사십오 절부터 마지막 오십일 절까지 커다란 비유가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네 가지 비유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십사 장 사십오 절부터 잘 아시는 청지기의 비유가 등장하고요. 또 이십오 장 처음 부분에는 우리 잘 아는 슬기로운 열처녀 비유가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오 장의 중반부에는 달란트 비유가 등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오 장의 맨 마지막에는 오늘 읽어주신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비유, 한 네 가지 정도 비유가 등장하는데 이 비유에 한 가지 핵심적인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주인이, 임금이 또 신랑이 반드시 다시 돌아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시 오실 주인을, 신랑을 맞이하는 사람에게 하늘의 복이 내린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어주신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보는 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십오 장 오늘 본문에서 종말의 때에 심판을 앞두고 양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삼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말씀합니다. 오른편에 양들을 향해서 창세 전부터 하나님께서 예비한 복을 받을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잘 살펴서 읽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창세 전부터, 오래 전부터 이미 하나님이 예정하신 계획 속에서 너희들은 복을 받기로 정해져 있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염소들은 어떠합니까? 사십일 절에 이렇게 이어지고 있죠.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말씀합니다. 이들은 어리석은 자들이고 심판의 날에 영영 지옥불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는 존재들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양과 염소를 나누시면서 흥미로운 점은 양들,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복을 받는 사람들이 자신이 왜 복을 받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우리가 언제 이런 복을 받을 일을 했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자 주인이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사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우리 주님은 지극히 연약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지극히 작은 사람과 당신을 동일시하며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리고 굶주리고 옥에 갇히고 헐벗은 나그네와 같은 자들에게 작은 선행을 베푸는 것, 그것이 곧 우리 주님께 한 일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은 대림절에만 행하는 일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행해야 할 참으로 귀하고 귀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고, 이것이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아주 중요한 귀하고 귀한 실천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 약수교회가 자랑하는 우리 매달 한 번씩 하는 토요일 날 아침이죠. 매달 첫 번째 토요일 아침 하는 온 세상을 품고 하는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한 백여 분이 조금 못 넘게 아침에 오시는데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하셔서 이 귀한 사역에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기를 초대합니다. 제가 초대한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 기회가 너무나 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여러분 일일이 다 찾아다니면서 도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들보다 우리들보다 훨씬 더 그 지극히 작은 자를 돌보고 계신 우리 많은 사역자들, 주의 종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분들의 고충을 헤아리면서 함께 기도하고 또 헌금함으로 우리도 간접적으로 그 귀한 사역에 참여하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 귀한 기회를 놓치지 말라라고 제가 초대하는 것입니다. 우리 재직들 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많은 교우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새해에는 온 세상을 품고 하는 기도회가 참으로 이 세상에 지극히 연약한 사람들, 우리 예수님을 대하는 마음으로 섬겨서 우리 약수교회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실천할 때 중요한 것은 작은 일이라도 묵묵히 꾸준하게 충성을 다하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얼마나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남들이 보던 안 보던 자신에게 맡겨 주신 일이다 생각하고 충성을 다해서 열심히 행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남들이 봐준다, 그때는 열심히 하다가 남들이 모르는 척하고 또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이 나도 뭐 안 할란다 이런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음을 믿고 남들이 보던 안 보던 최선을 다해서 충성을 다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 귀한 종들을 축복하십니다. 달란트 비유가 이를 보여주고 있죠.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 주인은 더 큰 일을 맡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달란트라는 것, 뭐 흔히 재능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이 재능이다라는 말, 하나님께서 뭐 주셔서 그런 엄청난 일을 한 것으로 착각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본문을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를 잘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달란트라는 재능을 각자에게 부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주신 재능을 통해 최선을 다한 종들에게 하나님이 더 큰 복을 내려주시겠다 약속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달란트 비유에서 한 달란트 받은 종, 이 달란트도 어마어마한 금액인데 그것을 땅에 묻어두고 게으르게 행해서 주인의 책망을 받지 않았습니까? 반면에 다섯 달란트, 열 달란트 받은 종들은 열심히 최선을 다해 충성을 다해서 주인이 돌아올 때 큰 상급을 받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주 주인이 이렇게 칭찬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달란트라는 것, 한, 한 달란트만 돼도 요즘 환율로, 요즘 계산으로 하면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맡기신 각자가 다른 재능들 아주 작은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작은 나의 재능을 통해 최선을 다해 충성되이 섬겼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귀히 여기시고 더 많은 것으로 맡기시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주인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성공이나 찬란한 업적이 아닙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묵묵히 최선을 다해 충성을 다하는 사람에게 우리 주님 칭찬하시고 하늘에 복을 내리신다 약속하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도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면서 충성을 다하는 하나님 나라의 충직한 청지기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읽어주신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은 이렇게 이어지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도 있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다림 속에서 우리가 낯선 이를 환대하는 자세를 갖는 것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방인들, 사회적 약자들, 외로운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분들 갑자기 찾아가면 뭐 오해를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분들을 환대하고 손 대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오늘 우리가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 한 가지를 먼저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 교회에 처음 오시는 분들, 새신자들, 마치 성경에 있는 나그네를 맞이하는 것처럼 따뜻한 마음으로 환대하는 우리 공동체, 우리 약수교회가 되기를 권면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위에서 보면 우리 지난주에 앉으신 자리를 거의 그대로 다 앉으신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아마 표시는 안 해놔도 거의 내가 늘 주일날 앉는 자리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내가 마음속으로 찜해놨는데 누가 여기 와서 앉으면, 새로운 분이 와서 여러분이 앉는 자리인지 몰랐어요. 딱 앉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속으로 아니 이 사람 왜 내 자리에 앉았지? 이렇게 눈을 흘기면서 가면 그 자리에 잘못 앉은 분이 아, 이 교회는 되게 사나운 교회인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다시는 안 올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처음 오는 분들을 위해서 아, 우리 새로 오셨습니까? 환한 미소로 환대하고 축복하고 마음을 열어서 따뜻하게 맞이한다면 이 교회 문턱을 여는, 문턱을 넘어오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존 번연이 쓴 천로 역정이라는 작품을 보면 이 주인공 크리스찬이 천국의 여정을 가는데 이렇게 그의 이 믿음의 고비고비마다 도와주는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처음 순례의 길을 시작할 때 이 순례의 길을 도와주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뭐냐면 친절씨예요. Mister Kindness. 이 친절씨가 그 여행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우리 교회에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모든 게 다 낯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중에 한 분이 그 새롭게 시작하는 교회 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 친절하게 먼저 다가서주고 친절하게 관심을 표해주고 친절하게 마음을 활짝 열어주면 그분이 우리 교회에서 정착하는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되겠습니까? 우리 전후 좌우 옆에 분들 보면서 친절하게 살겠습니다. 한번 인사 한번 나누시죠. 우리 교회에 서로 인사하신 것처럼 미스터 친절씨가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오래전에 나왔던 영화죠. 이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흥행하게 되니까 이어서 후속작이 나왔어요. 에반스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이천칠 년경에 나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 현대판 노아의 방주를, 성경에 있는 노아의 방주를 모티브로 해서 현대판 노아의 방주를 재밌게 다룬 그런 그림입니다. 에반스라는 주인공에게 하나님이 명을 하시죠. 세상이 지금 너무 어지럽고 타락하고 혼란스러우니 네가 노아 시대 때처럼 방주를 만들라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명하십니다. 에반스가 깜짝 놀라지. 아니, 하나님 왜 나예요? 내가 이걸 어떻게 해요? 나는 감당할 수 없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자 하나님이 에반스 주인공에게 다시 이렇게 물으십니다. 야, 너 세상을 바꾸고 싶지 않니? 세상을 바꾸고 싶지 않니? 그러면 나와 함께 일하자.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그래서 내가 너를 선택한 이유야 라고 이렇게 권면을 하죠. 그런데 여전히 방, 방주를 생각하니까 너무나 막막한 거예요. 성경을 잘 읽지도 않고 내가 잘 알지도 못하지만 노아의 방주 온갖 세상의 짐, 짐승들을 다 그 안에 집어넣었다라는 기록이 있던데, 아니 요즘 세상에 그렇게 큰 방주를 내가 무슨 돈이 있다고, 내가 무슨 힘이 있다고 그런 어마어마한 방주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에반을 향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렇게 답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영어를 쓰셨나 봐요. 제가 잠깐 영어 해볼게요. One act of random kindness at a time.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노란색 보이시죠? 그래서 에이 알 케이 그 처음 글자만 타면 아크가 돼서 이 방주라는 뜻이 영어로 아크입니다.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내가 행하는, 내가 랜덤으로 부지불식 중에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행하는 아주 작은 친절 한 가지, 그 작은 친절 한 가지가 방주를 건설하는 아주 좋은 시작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처음부터 어마어마한 방주를 지을 생각을 하지 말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 나와 늘 함께하는 사람, 내가 스쳐 지나가듯이 만나는 그 사람에게 따뜻한 미소를 건네고 따뜻한 친절을 베풀고 마음을 활짝 열어 진심으로 대하게 된다면 그것이 바로 이 세상에 구원의 방주를 바로 짓는 첫 걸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요즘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 문 앞에 서서 서성거리고 있습니까? 요즘 세상이 얼마나 삭막해지고 힘든 세상입니까? 아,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얼마 전에 아파트에서 이렇게 차를 세우고 이렇게 나가는데 제가 이렇게 실수로 워낙 이 스페이스가 좁아가지고 이 옆에 차 문을 살짝 이렇게 건드렸나 봐요. 저는 제가 옆에 차 문을 살짝 건드린지도 몰랐어요. 근데 갑자기 젊은 여성분이 나와가지고 창문을 꽝꽝꽝 뚫으면서 당신이 내 차를 찧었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깜짝 놀랐습니다. 어, 별로 좋은 차도 아니던데. 와, 이 사람들이 요즘에 이렇게 사나워졌구나. 자기 차 이렇게 문 하나 살짝 받는 것도 이제 참지를 못하는 세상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라 그랬겠어요? 친절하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뭐, 예. 별로 감동이 없으신 것 같네. 예. 싸우지 마십시오. 예, 여러분 싸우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작은 친절을 행한다는 것, 우리 교회 앞에서 이렇게 서성이고 있는 많은 정말 삭막한 세상을 살아가다가 지친 분들을 향해 교회 문을 열고 따뜻한 마음을 향해서 초청할 수 있다면 그, 그것이 바로 이 시대의 방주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지난 금요일 저녁에 아주 뜻깊은 행사를 했습니다. 뭐 교회가, 교회가 하는 행사는 아니고요. 우리 주변에 있는 태권도장을 위해서 우리 교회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 있는 많은 학부모들이 우리 교회에 오셔가지고 이 본당이 거의 꽉 찼어요. 교회에 안 다니시는 분들로. 우리 성도들이 꽉 찬 게 아니라 교회에 안 다니는, 그런데 자녀들을 저 도장에 보냈으니까 이 지역에 있는 부모들이 다 와서 그 예배당 안이 꽉 차졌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강대상을 다 치워버리고요. 아이들이 여기서 태권도 퍼포먼스를 하는데 부모들이 막 박수치고 신나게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도 덕분에 박수 받았어요. 왜요? 약수교회 담임 목사라고. 어, 이게 공간을 내어주셔서 고맙다고.
저는 요즘에 교회가 여러 가지 사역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교회의 문턱을 낮추고 또 교회의 이 발을 문턱을 넘지 못하는 분들에게 과감하게 환한 미소로 교회를 열어주는 것, 그것이 얼마나 귀한 사역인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사랑과 환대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삶 자체가 주님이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대림을 기다리는 귀한 삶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기다림은 실천하는 믿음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멍 때리는 기다림이 아니라 거룩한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주변에 있는 지역분들을 낯선 이라 할지라도 교회 문을 활짝 열어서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그들을 환대하게 될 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참으로 주님께서 이 시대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공동체로 우뚝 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런 교회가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제가 찬송, 아니 설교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찬송하고 마무리하는데요. 오늘은 찬송을 하지 않고 노래를 하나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스코틀랜드의 찬양 사역자인 존 벨과 그레함 멀이라는 분이 작사 작곡한 노래인데요. 제목이 Jesus is Waiting이라는 제목의 노래입니다. 예수님이 기다리신다라는 그런 제목인데요. 예수님이 여전히 이 땅에 오셔서 아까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읽은 것처럼 지극히 작은 사람들에게 작은 선행을 베푸는 그 사람들을 기다리신다라는 내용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 한번 이 가사 잘 들으시면서 음미하시면서 우리 오늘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Jesus Christ is waiting, waiting in the streets. No one is his neighbor, all alone he eats. Listen, Lord Jesus, I am lonely too. Make me friend or stranger, fit to wait on you. Jesus Christ is raging, raging in the streets, where injustice spirals and with hope retreats.
Listen, Lord Jesus, I am angry too. In the kingdom's causes, let me rage with you. Jesus Christ is healing, healing in the streets, curing those who suffer, touching those he greets. Listen, Lord Jesus, I have pity too. Let my care be active, healing just like you. Jesus Christ is dancing, dancing in the streets, where each sign of hatred he with love defeats. Listen, Lord Jesus, I should triumph too. Where good conquers evil, let me dance with you. Jesus Christ is calling, calling in the streets. Who will join my journey? I will guide their feet. Listen, Lord Jesus, let my fears be few. Walk one step before me, I will follow you.
네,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는 우리 주님의 부르심을 듣고 이 믿음의 길, 순례의 길에 함께 하시는 우리 약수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금도 기다리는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우리가 참사랑과 주변의 이웃을 돌보는 사랑의 실천을 행하길 원합니다. 어려운 분들, 고독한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 따뜻한 사랑을 실천하는 믿음의 사람, 또 마음이 열린, 문이 활짝 열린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 교회가 아직 낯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환대하며 예수의 사랑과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친절을 행하는 문이 활짝 열린 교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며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그런 약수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주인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